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보온돌입니다. 이번 가디언은 비린내 나는 물고기처럼 생겼습니다. 뇌속성의 약함을 가지고 있으니 뇌구빗과 뇌바저를 껴주시면 됩니다. 배틀 아이템은 신호탄만 있어도 되지만 딜이 느릴 경우 도망갈 수 있으니 땅랩의 경우 페로몬도 챙겨주시고 촉수 기믹을 위해 전기 수류탄도 하나 챙겨가줍니다. 조우하고 약 삼십 초 정도 지나면 무력화 패턴이 나옵니다. 가까이 붙어서 무력화를 넣어주다가 멀리서 다가오는 줄넘기를 넘어가주고 다시 무력화를 해주면 됩니다. 무력화에 성공하면 초각성 게이지가 많이 차오릅니다. 마지막에 초각성기를 써야 하니까 각성기는 지금 쓰지 말고 아껴주세요. 딜을 조금 더 넣다 보면 가끔 잠수하는 패턴들이 랜덤하게 등장하는데 이렇게 물웅덩이처럼 보이는 곳에 전기 수류탄을 맞춰주면 공격할 위치를 미리 알 수도 있고 큰 촉수가 올라오는 곳에 전기 수류탄을 맞추면 후속 패턴이 안 나오기도 합니다. 저스트 가드를 쓰는 잠수 패턴의 경우 전기 수류탄을 맞춰주고 저가를 치면 후속 패턴이 끊겨 공격 기회를 얻을 수도 있지만 해당되는 세 개의 잠수 패턴에서 전기 수류탄은 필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마지막 촉수 카운터 기믹 때 전기 수류탄은 큰 효과가 있습니다. 체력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되었을 때 나오는 촉수 기믹에서 전기 수류탄을 써주셔야 합니다. 촉수 기믹이 나오기 전 전조 증상으로 물고기가 포효를 하고 뒤쪽에 꼬리 같은 촉수가 올라옵니다. 이 촉수에 전기 수류탄을 맞춰주면 여덟 방향에 생기는 물웅덩이의 전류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 전류 표시가 있는 곳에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촉수가 나옵니다. 촉수에 카운터를 성공하면 파괴가 뜨고 파괴에 성공하면 초각성기를 촉수와 보스 모두 맞춰주세요. 그러면 각각 데미지가 들어가서 초각성기 데미지가 두 배가 됩니다. 그리고 파괴된 촉수는 보스 뒤에서 지속적으로 등장하는데 이때부터도 촉수와 보스 둘 다 데미지가 들어가니 가디언 토벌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만약 촉수 기믹 때 전기 수류탄을 못 맞춰서 카운터 촉수 위치를 모른다면 산개에서 색깔이 다른 촉수를 잘 보고 카운터를 쳐준 뒤 수행해주면 됩니다. 카운터에 실패하면 보스가 머리를 한번 돌린 뒤에 카운터를 시전하게 됩니다. 촉수와 동시 데미지는 줄 수 없지만 보스 카운터 이후 초각성기를 써주면서 최대한 딜을 넣어주세요. 이번 물고기 가디언의 핵심은 전기 수류탄으로 진짜 촉수의 위치를 미리 알고 카운터를 친 뒤 파괴를 시켜주고 촉수와 보스에게 동시 타격해서 가디언 토벌 시간을 줄여준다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물고기 공략을 마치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